힘이 엄청 세네.
괜찮아. 그 서울에.
네, 고장난 보드만 떼가지고 왔습니다. 에, 지금 이와 같은 어, 보드는 음, 몇 층, 몇 층, 몇 층입니다 라고 어, 안내해주는 보드고요. 그 다음에 이 보드, 이 보드는 네, 비상통화장치입니다. 네, 비상 버튼을 눌러서 음, 경비실이라든지 네, 또 연결되어져 있는 네, 수신 쪽에 통화를 해서 어, 긴급 복구, 긴급 출구, 네, 긴급 탈출하는 데 있어서 도움을 청하는 긴급 비상, 비상 통화장치 보드고요. 이 중에는 안내 보드거든요. 네, 몇 층에 도착하였습니다. 네, 문이 열립니다. 아, 닫힙니다. 아, 이 같은 안내를 해주는 건데, 에, 이 고장 증상은 그렇습니다. 음, 소리가 안 나거나, 아, 몇 층 안내라든지 이런 소리가 안 나거나, 에, 또 하나는 에, 이거를 연결함으로써 휴즈가 어, 떨어진다든지, 에, 대략 이 많은 보드들 중에 그런 경우가 두 가지 정도가 대표적인 고장이네요. 처음 보는 네, 낯설은 네, 보드를 접하게 되면서 어, 이게 어떻게 운영이 되는지 네, 관리자, 네, 운영자에게 네, 먼저 어, 그거를 설명을 들었습니다. 네, 듣고 에, 궁금한 내용 같은 거 질문을 드렸죠. 일단 입출력 포트에 해당되어져 있는 어, 이런 거하고 아까 내용은 어떤 일을 하는지 들었으니까 어, 어떤 결과치가 나와야 된다, 내가 하는 일이 어떤 쪽에 일을 해줘야 된다라는 경우를 예, 들었기 때문에 음, 그런갑다 라고 어, 추리를 해가면서 일단은 동작검사, 그 다음에 예, 부품검사를 해야 되는데, 예, 전압은 어떻게 어떤 라인을 통해서 들어가는지, 네, 입출력 포트라든지, 예, 그 다음에 현재 그 세팅되어져 있는 이런 스위치 같은 경우는 어, 저런은 만질 필요가 없는데 한 번씩은 테스트 과정에서, 수리 과정에서 해봐야 할 필요가 있죠. 물론 특히 이와 같이 딥 스위치, 이거는 만질 필요는 없지만 이거는 수리를 하다 보면 저 딥 스위치가 네, 테스트 모드, 네, 셀프 테스트 같은 네, 그렇게 세팅되어져 있는 세팅을 해야 할 경우가 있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자세한 내용들 같은 경우는 저 on off 네, 스위치 매뉴얼을 어, 좀 찾아본다든지, 또는 물어본다든지, 네, 그런 과정이 필요한 것 같기도 하고요. 자체적인 분석을 하기 전에 이 자체가 어, 장비에 연결되어져 있는 거니까 그 장비에서 떼가지고 와서 해야 할 내용인지 거기서 해야 할 내용인지가 어쨌든 구분이 되어져 있기 때문에 음, 안 되면 다 떼가지고 와야 돼. 그러면 어느, 어느 걸 매번 왔다 갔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물어보고 해야 되겠다 라고 해서 입출력, 입출력 라인에 어떤 그 포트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 그 다음에 몇 볼트 정도가 들어가거나, 그 다음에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에, 스피커 연결되는 건 대략 알겠지만, 어, 특히 이제 센서가 있다든지, 어, 보일러 같은 경우는 센서가 보통 온도 센서, 습도 센서 두 가지를 예상해 볼 수가 있죠. 일반 음, 보일러 같은 습도 센서를 사용하지를 않는데, 부화장 같은 경우는 또 습도 센서가 굉장히 민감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습도 센서가 어디에 연결되어져 있는지, 예, 그런 포트를 음, 물어보고 하는 게 스스로 분석하는 시간을 좀 줄일 수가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되어지더라고요. 네, 그래서 음, 같이 이야기를 좀 듣고 그리고 좀 한번 훑어봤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눈으로 한번 봤다는 거죠. 어, 육안검사라기보다도 어떤 부품이 어떤 기능들을 할 것인지라고 어, 대충 생각을 하기 위해서 한번 훑어보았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롬인데요. 이피롬이라 그러죠. 이피롬 이칠육사, 이칠삼이, 이칠이오육, 이칠일이팔 어, 여러한 경우인데 여기에 자외선을 쏘이게 되면 이게 에, 지워지는데요. 어, 이거를 어, 다 떼어져 있더라고요. 근데 보드가 여러 장 있어서 관계가 없지만 지워진다고 하더라도 어, 카피를 다시 복사를 뜨면 되는데, 그래서 어, 수련 작업 과정에서 어떤 그것도 그냥 테이프로 다 붙여 놓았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 붙여놓고, 이게 programmable 아이씨일까요? 이거는 에이티멜. 그러면 제조회사 딱 보면, 아, 제조회사가 어떤 거가 어떤, 어떤 회사가 어떤 식으로 만드니까, 어, 그거겠구나, 아, 라고 컨트롤 치.
네, 그렇게 해서 한번 분석을 좀 머릿속에만 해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clears throat> 예, 제품의 어떤 그 컨트롤러가 구성이 되려고 하려면은, 어, 씨피유 또는 엠씨유 보통 이렇게 표현하는, 네, 칩, 칩셋 자체가, 어, 있어야 되고요. 네, 그 주변에 또 내부의 원칩 같은 경우는 달리, 예, 주변에, 예, 롬과, 아, 또는 램, 예, 메모리가, 아, 있어야 되는데, 예전에 이와 같이 크기로 되어져 있는 것이 육이육사, 뭐 육이일이팔, 어, 그런 그 에스램 메모리가 있는 반면에 여 이칠육사하고, 어, 같이 패밀리 형식으로, 어, 롬, 이피롬처럼 패밀리 형식으로 많이 사용을, 설계를 그렇게 많이 했었죠. 그 당시 같은 경우는. 지금과 같은 경우는 또 다른 버퍼 형식으로 쓸 수 있는, 어, 메모리. 왜 그러냐면 그 메모리가 많은 양을 차지를 한 게, 많은 양을 차지를 안 해도 되는 거기 때문에 메모리 소자가, 아, 그렇긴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터페이스 소자. 예, 거기에다가 여기 같은 경우는 보통 보니까, 예, 칠십사 시리즈, 그러니까 티티엘인데, 예, 칠십사 시리즈들을 많이 사용을 했네요. 음, 칠십사라 하면은 보통 오 볼트 전압을, 어, 입력 전압으로 해서 이렇게 칠십사 에이치씨 시리즈를 사용을 했습니다. 저 아이씨에 했던 데이터를, 에, 보면은, 에, 찾아가는 길이 조금 더 부드럽게, 그리고 네, photocoupler를 통해서, 어, 어떤 그 입출력 연결에 컨트롤을 하는, 네, 그런 쪽에 차단 기능을 하면서 아마 이쪽 인터페이스와 연결하지 않았나, 어, 대충 그렇게 생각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음, 입출력 라인에 해당되어져 있는 거, 어, 그쪽하고, 그 다음에 이쪽에 같은 경우도 이제 힘쓰는 라인이, 힘쓰는 라인이니까, 어, 어떤, 음, 전압이나 이런 것이 들어와서, 어, 어떤 일을 하는지 저 소자가, 어, 에프이티인지, 예, 또는 다이오드인지, 예, 또는 에스씨알인지 좀 마킹되어져 있는 유삼십 U라고 써 있으니까 당연히 저거는 마킹 이거는 유 이십구로 되어 있네요. 그러니까 에, 소자가 에프이티 같은 경우는 보통 Q로 써 있을 건데 티알도 Q로 써 있을 거고 다이오드는 D로 써 있을 것인데 유 이십구, 유 삼십 예, 써 있는 거 보니까 막 그런 소자가 아니다. 아니다 그러면은 하는 역할도 다를 것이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러면은 휴즈가 떨어진 쪽은 이쪽이었나? 소리가 그럼 안 난다는 쪽은 어느 쪽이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어, 이제 점검을 조금 더 계측해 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데이터를 봐야 되겠습니다. 네, 음악을 잠깐 끄고 데이터를 한번 잠깐 보도록 하죠. 그러면은 데이터를 열어서 음, 이거를 여기 보니까 이쪽에 주통은 칠십사 에이치씨 일육육, 에이치씨 일육육. 보통 예전에 같은 경우는 엘에스 공부할 때 많이 썼는데, 칠십사 에이치씨 일육육을 보니까 여기가 이제 그 parallel이 시리얼로 바꿔준다. 아, 이런 거네요. 음, 예전에 이디피에스 공부했을 때 다 이런데 써먹으라고 했던 것 같아요. 진리표 같은 거 하고. 그렇죠. 진리표도 많이 칸 채우고 시험 나오고 그랬었잖아요. 그러니까 데이터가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음, 이거를 확대를 해서 한번 봐보면 이런 뜻이거든요. 이게 에, D니까 데이터죠. 데이터가 어, 여기에 큐 칠 이쪽으로 빠져나온다는 거죠. 데이터가 이렇게 해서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칠까지 들어간 뒤에 에, 큐 칠로 에, 즉 십삼 번 핀으로 어, 출력이 된다. 어, 이런 어, 아이씨네요. 이쪽에 해당되어져 있는 아이씨는 이게 다시 이거를 줄이고, 아, 공부할 게 좀 많네요. 이런 걸 접하다 보니까 뭐 이런 건데, 다음에 에이티엠 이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써있네요. Microcontroller, microcontroller, 작은 제어 이 킬로바이트, programmable flash, 임시 쓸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을 이 킬로바이트 정도 가지고 있다. 뭐 이런 뜻이신가요? 한참 또 공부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지금 이거 말하는 거거든요. 여기 그 딥으로 되어 있는 이 타입이고요. 어, 딥 딥 소켓, 딥 소켓에 꽂혀 있는 거, 어, 이거, 이건데요. 지금 약간 위로 올라와 가지고 이 밑에 있는 것이 소켓에다가 꽂았다 뺐다 합니다. 여기에 이제 프로그램을 저장을 해서 그 다음에 동작을 시키게 되어져 있는 거죠. 이런 그 마이크로 컨트롤러 하게 되면은 어디에 많이 들어가 있느냐. 예전에 간판 컨트롤러 있지 않습니까? 막 불이 휘황찬란하게 왔다 갔다 네온 사인 이렇게 제어할 때 그 프로그램을 짜서 여기에 넣어서 여기에다가 연결을 하게 되면은 어떤 목적에 의식하는 그 불빛이 내가 원하는 대로 표현될 수 있도록 들어가 있는 프로그램은 여기 여 조그마한 칩 하나 가지고 음, 원가를 많이 줄이면서 사용할 수 있는 아마 이 개념인 것 같죠. 음, 대충은 아마 그런 것 같아요. 어, 한번 조금 더 어, 볼까요? 음, 내부 블록 다이어그램 있고 데이터 메모리가 프로그램을 이렇게 되어 있죠. 일 킬로바이트짜리가 두 개 있다는 뜻. 그렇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뜻이죠. Programmable memory가 여기에서 programmable register가 이렇게 가지고 램, 램이 이렇게 있는데 에스램, static 램이 여기에 같이 들어가 있는 거죠. 메모리. 그러니까 여거거든요. 여기에도 프로그램을 들어가 있고, 여기 아까 이피롬이라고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이거 여기 이피롬에도 프로그램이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이피롬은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여기 운영할 수 있는 프로그램은 여기 들어가 있는 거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음 아마 그러겠죠. 뭐 일 층입니다, 이 층입니다, 뭐 그런 거를 또 이렇게 해줄 수 있도록 어, 되어져 있는 거가 어, 내보내주는 뭐 그런 것처럼 뭐 그 값이 여기가 같이 들어가 있나? 조금 더 어, 파악을 좀 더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복되지 않는 음, 그런 상태에서 이쪽에를 메모리, 예, 하나 그 마이컴이 동, 음, 갖춰주기 위해서는 저기 그 머리가 들어있는 엠씨유, 그러니까 씨피유, 그 다음에 롬, 그 다음에 램, 그 다음에 이제 피아이오, 어, 또는 피아이오는 Parallel Input Output이죠. 음, 팔이오.
또, 어, 지금처럼 뭐 시리얼로 해당되어 있는 거, 이렇게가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건데요. 여기 이 아이씨가 해주는 역할이 그거네요. 예, programmable 아이씨. 그러니까 이 안에 프로그램을 약간 집어넣어서 어느 정도 공간을 가지고 운영할 수 있다라는 그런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일사오일 여기 같은 경우는 멀티플렉서가 어, 이렇게 있네요. 몇 층이 이거는 이건데요. 음, 이쪽에는 아까 그 저기가 비슷한 에이치씨, 티티엘 계열이 많이 있었고요. 이쪽에 아이씨가 그건데, 이거 이 아이씨가 하는 역할이 그 몇 층인지를 또, 어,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 진리표, 진리표에 보면은 and, or, nand, nor, 뭐, 음, 그런 그 게이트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나, 그런 게이트들의 조건에 맞춰져서 그 조건이 됐을 때, 네, 일 층입니다, 이 층입니다. 뭐 그런, 음, 입출력에서, 어, 멀티플렉서, 그러니까 선별해 주는 것처럼 모아서 합쳐서 그런 것처럼 되어져 있는 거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을 하면서 계속 들여다보는 중이죠. 음, 공부할 게 좀 많이 늘었어요. 음, 하다 보니까. 또 한번 하다 보면, 어, 이 모델에 대해서는 자꾸 눈에 익어지겠죠. 음, 자주 고치는, 어, 모니터나 티비는 음, 이런 과정으로 제일 처음에 공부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한다고 하면은 그 과정을 건너뛰고, 어, 이 과정을 한다 그러면 이 과정이 더 어려울 텐데 그 과정을 했기 때문에 이 과정이 쉽게 접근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되어지네요. 이야, 음, 이거를 보통 산업용이라고 하죠, 우리가. 네, 맞습니다. 이거를 드러내면은 스피커가 여기 밑에 있거든요. 이렇게, 예, 스피커 꽂는 선이, 예, 이쪽에네요. 여기 이렇게 여기 스피커 여기 꽂는 선이고요. 그러면, 어, 일단 실험을 해본다 그러면은 스피커 선은 여기가 있으니까 놔두고 여기에, 에, 입력 전압을 찾아야 되겠죠. 그래서, 어, 입력 전압이 몇 볼트인지 확인해서 여기다가, 어, 리드선 연결해 가지고 연결을 해서, 어, 입력을 하고 암페어가 어느 정도 걸리는지를 보고, 음, 저 암페어에 따라서, 어, 여기 갖춰져 있는 대략 아이씨들, 부품들, 예, 하는 역할들, 동작 상태와, 어, 비동작 상태 보고, 예, 전류가 어느 정도 몇 개냐에 따라서, 어, 합선이 될 것이다, 안 될 것이다. 예, 그걸 하려고 그러면 일단 입출, 여기 입력 그 전원 라인을 먼저 좀 찾아야 될 것 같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소리가, 어, 나고 안 나고 하려고 그러면은 여기에다가 이제 우리 오디오나 라디오 같은 거 연결한다든지 하려고 그러면 일단 이쪽에 입력란에 또 한참 찾아야 되겠죠. 앰프 아이씨를 찾아서 앰프에다가 음, 주파수를 좀 입력을 해본다든지 해서 음, 소리가 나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뭐 그런 식으로 좀 해는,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들이 좀 나름대로 좀 많이 산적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물론 이제 한두 대, 뭐 서너 대, 에, 한두 대 해놓으면, 한두 대 하다 보면은 나머지 증상들은 같을 것이니까 아마 고장이 나게 된다. 그러면 그쪽 부분만 주로 어, 보면 되지 않을까라고 어, 생각이 되어지네요. 일단 한 이십 대 정도 수리해야 되니까 음, 이런 식으로 접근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한번 수리를 해봐야 되겠습니다. 네, 일부 모델은 네, 이쪽에 패턴이 열로 인해 가지고 바싹 탔네요. 네, 앞선되면 전선이 막 타듯이 말이죠. 네, 다리 세 개짜리, 네, 여덟 개짜리, 뭐 두 개짜리 가릴 거 없이, 네, 여기저기 그냥 바박바박바박 어, 그렇게 나기도 하네요. 고장이 소실돼 가지고 갈라졌어요. 패턴이 타고. 터져 있는 아이씨 유 이십사 번이네요. 아까 가운데 터져 있는 것 같으면 칠팔공구, 네, 구 볼트 전압이고요. 어, 이건 칠팔공오, 네, 오 볼트, 어, 출력을 내보내준 네오레드 아이씨였습니다.
네. 음성이 된다고. 예, 잘 됩니다. 한번 나오세요. 사진 한번 예,
이 상태에서 테스트 해볼게요.
예. 잘 되구만.